일단 제가 공략을 안 보고 하는 거라서 일단 제가 하는 거 먼저 보시고요. 조금 아닌 것 같다 하시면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뚝배기.
안녕하세요, 깽걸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데스나이트 키우기인데요. 저희 여기 딱 보이는 해골 병사를 키울 거예요. 열심히 열심히 지금 챕터 6, 57 스테이지 지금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보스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자, 보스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스테이지. 과연 자, 시간 내에 바로 처치를 하고요. 좋아. 크리 터져가지고 바로 지금 58 스테이지로 바뀌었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스테이지 넘어가면서 키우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아래쪽에 캐릭터, 동료, 장비, 퀘스트, 유물, 상점 이렇게 있어요. 상점에 딱 가면은 저희 항상 보석 있죠. <laughs> 제일 중요한 보석. 보석을 많이 모을 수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보석을 지금 안 쓰고 6672개 모아놨습니다. 장비에서 코스튬이 중요하더라고요. 코스튬 딱 가면은 여기서 갑주나이트, 상어나이트, 드래곤나이트 있죠. 상어랑 드래곤이 되게 귀엽더라고요. 여기서 코스튬 두 개는 필수로 산다고 해야 돼서 1000개짜리 두 개를 구매할 거예요. 자, 우리 상어나이트 한번 사고요. 자, 장착해볼까요? 아, 귀엽다. <laughs> 자, 상어로 이렇게 변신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귀엽게 지금 상어 옷을 입고 사냥을 하고 있는데요. 아래쪽 가면은 드래곤 나이트도 있어요. 드래곤 나이트도 있는데 우리 1000개짜리 두 개를 코스튬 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번 더 이렇게 구매하는 거 맞겠죠? 딱 구매해서 드래곤 나이트도 드래곤이랑 이렇게 상어 코스튬. 자, 드래곤 모양은 이렇게 장착할 수 있고요. 우리 상어 하면 이렇게 바뀌네요. 되게 귀엽다. 자, 우리 강화를 좀 할게요. 강화. 건전지로 우리 강화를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할 거는 우리 유물을 다 사야 된다고 했어요. 자, 아래쪽 퀘스트 옆에 유물 가면요. 300개 보석으로 유물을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 유물 구매 좋아요. 구매해서 구매할 수 있을 만큼 일단 최대한 많이 많이 구매를 해볼게요. 됐다. 오, 밑에 많이 생겼죠? 자, 레벨 1이니까 이거 건전지로 일단 다 올려줄게요. 올리면 더 세지겠지 뭐. 올리면 다 세질 거예요. 뭐 별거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딱 올리고, 그 다음에 우리 퀘스트도 우리 돈으로 퀘스트 요렇게 한 번에. 자, 캐릭터에서는 우리 스킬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스킬을 올리게 되면 이 캐릭터가 점점 더 빨라지고 크리도 더 점점 많이 나오고 우리 애들이 좀 더 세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동 속도도 빨라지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요. 여기 보면은 항상 1채널, 2채널, 3채널 이렇게 채팅방이 있습니다. 자, 채팅을 보는 재미가 있어서 재밌다는 분들도 많거든요. 이게 웃긴 게 1채널하고 2채널하고 3채널하고 성향이 다 틀려요, 사람들이. <laughs> 2채널이 조금 더 착하게 질문을 하면 답변을 많이 해준다고 합니다. 1채널은 보통 다 욕하고 막 이러던데 <laughs> 지금 벌써 이제 욕이 지금 날아다닙니다. 지금 1채널은 약간 욕을 좀 남발한다고 하는 채널이에요. 자, 2채널은 조금 괜찮은데 2채널은 조금 질문이나 이런 걸 했을 때 친절하게 답변을 해준다고 해요. 한번 볼까요? 자, 제가 친절하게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코스튬 1000개 2개 구매했는데 장착은 뭘로 하나요? 이렇게 딱 질문했습니다. 과연 취향대로 착용, 오, 이렇게 질문 다, 오, 장착은 마음에 드는 거 하세요. 오, 저렇게 친절하게. <laughs> 와, 진짜 친절해. 와, 친절한 여기 이 채널 인증합니다. <laughs> 자, 1채널 한번 볼까요? 1채널 지금 아직도 욕하고 있어. 저 한번 까봐 이러고 있는데, 오, 3채널은 좀 어떨까? 3채널도 무난한 것 같거든요. 이 채널이 되게 친절하다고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 이 채널에서 질문을 해주시면 되게 친절하게 답변이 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이렇게 메뉴를 보면요. 우리 1일 미션 제가 좀 많이 했거든요. 1일 미션 제가 거의 다 해버려가지고 지금은 보상이 받을 게 없는데 옆에 업적, 자, 클릭하면 이렇게 계속 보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우리 보석도 계속 받고, 자, 제일 중요한 거 뽑기잖아요. 자, 상자를 모아놨는데요. 상자를 이렇게 색깔별로 모았습니다. 자, 나무 상자부터. 자, 구린 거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파란색. 이것도 꾸리꾸리. 자, 그리고 그 다음 S부터 SS 무기 랜덤이래요. 자, 교환. 오, S. 자, 두 개 장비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보라 색깔. 오, 자, 빨간색이 더 좋은 거네. 보라 색깔 다시 한 번 더. 오, 방패 A. 자, 이번에는 자, 두 개 노란 색깔. 노란색 상자예요. 자, 교환. 자, S 나왔네요. 노란색 왜 안 나와? 아, 노란색이 하나도 안 나오네. 아, 이거 좀 망한 것 같은데. 이거 강화해서 방패도 이게 제일 좋은 건데 SS 등급이 아예 안 나온다. SS 등급이 잘 안 나오네 생각보다. 그리고 이벤트를 하는데요. 저기 왼쪽 여기 보이죠? 마녀의 부엌. 마녀의 부엌을 딱 클릭하면은 지금 뼈다귀 넣을 때마다 랜덤으로 이렇게 상자도 주고 강화석 주고 장비 뽑기권 주고 막 이렇게 골드도 줘요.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 눌러다 보면 우리 보상을 <laughs> 이렇게 해서 막 받을 수 있습니다. 좋아요. 자, 지금 몇 개? 자, 36개 남았네요. 자, 보상 36개. 자, 더 받을게요. 자, 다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컨텐츠 있어요. 컨텐츠. 컨텐츠 들어가면요. 카우방 던전 있죠. 카우방 던전에서 우리 보상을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여기 입장권 제가 7개 있네요. 여기를 입장하시면요. 우리 처치하는 횟수에 따라서 우리 획득 보상이 틀려집니다. 밑에 보이시죠? 좋아. 잘 싸우고 있는데, 자, 지금 22kill, 23kill. 오, 처음엔 진짜 못 잡았거든요. 너무 약해가지고. 지금 이제 겁나 잘 싸우는 것 같아. 자, 10초, 9초, 8초, 7초, 6초, 5초, 자, 4초, 3초, 2초. 자, 끝났습니다. 확인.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보상을 좀 받으면 똑같이 강화하면 돼요. 자, 강화 한 번 더. 자, 눌러주고 우리 스킬도 좀 올려야죠. 스킬도 똑같이 해주면 더 이제 세지는 거야. 중요한 거, 우리 쿠폰을 입력해야겠죠? 쿠폰을 입력할 건데 제가 아이폰으로는 지금 업데이트가 안 돼서 쿠폰 등록하는 메뉴가 안 보인다고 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갤럭시로 지금 들어왔거든요. 갤럭시는 여기 옆에 우리 톱니바퀴 모양 보이죠? 아래 톱니바퀴 들어가시면 아래 쿠폰 등록이 있어요. 근데 이제 공지사항 아래에 쿠폰 등록이 아이폰에서는 아직 안 보인다고 해요. 이제 곧 업데이트 돼서 보인다고 하니까 조금 기다리실 분은 기다리시고 갤럭시나 다른 녹스 플레이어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걸로도 입력 가능하다고 해요. 자, 쿠폰 등록해 볼게요. 등록. 왜 안 돼? 오, 나왔다. 와, 드디어 자수정 1000개 우리 10장 받았습니다. 이거는 받았는데 왜 다른 거 안 받아줬지? 지금 세 가지 쿠폰 중에서 저는 세 가지 쿠폰 중에서 지금 한 가지는 받아줬는데요. 다른 거 두 가지는 계속 오류가 뜨는지 안 되네요. 여러분 한번 해보시고 되는지 체크해보시고요. 마지막 거는 자수정 1000개 받아지네요. <laughs> 꼭 쿠폰 입력하셔서 여러분 자수정하고 우리 보상 많이 받아주시고요. 자, 우리 자수정 받은 거 등록하고요. 자, 우편에서 받으셔야 됩니다. 우편에서 우리 쿠폰 입력한 거 다 받아주고요. 자수정 4,000개 됐으니까 동료를 제가 만들 거예요. 첫 번째는 고다마. 고다마를 먼저 동료로 해야 된다고 하네요. 먼저 막 채팅창에서는 데빌 사야 돼요, 이렇게 잘못된 공략을 알려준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혼란 속에서 그래도 고다마가 맞겠지 하는 마음으로 동료를 영입할 겁니다. 자, 동료 영입, 고다마. 자, 강화. 좋아, 낙뢰랑 자, 다 만들었습니다. 자, 애들이 이제 저 잘 싸우겠지? 제 프로필을 누르면요, 스테이지 가면은 내가 어디까지 왔는지 이렇게 보입니다. 자, 지금 챕터 6 스테이지 1부터 100까지 진행 중이네요. 자, 계정 레벨 100까지는 진짜 하루 만에 그냥 넘는다고 하는데 <laughs> 저는 좀 오래 걸리네요. 저는 좀 이게 오래 걸리는 편인데 저 금방 만들 수 있겠죠? 나중에 이제 연합 들어가고 싶은데 계정 레벨 200 이상부터네요. 아직 좀 남았어요. 자수정도 우리 현질을 안 해도요. 여기 밑에서 자수정 80개씩 광고 시청해서 받을 수 있어요. 왼쪽 우리 마녀의 부엌 위에도 터치하면요. 계속 스페셜 시간 보상, 광고를 보면 조금 더 많이 보상을 얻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자, 장비 상점 아래 이벤트 가면은 여기 한정에 우리 일간, 주간, 월간 무료로 무조건 한 번은 우리 자수정, 저 보석, 건전지까지 다 주니까요. 우리 구매 횟수 이렇게 해서 하루하루씩 계속 받아줍니다. 열심히 우리 해골을 키워볼게요.
흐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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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핫.